앵그리버드들이 멋있다면 <clears throat> 좋아요, 구독 꼭! 뚜둥 뚱 이. <clears throat> 야, 돼지들! 너희 알 운송작전은 실패할 것이다.
뻑뻑 소리 내지 말고.
헛소리 하지 마, 귀. 우린 알 운송작전을 성공할 것이다, 나라.
목소리 좀 낮춰.
말장난 하지 마, 귀. 너도 하자는 나, 비. 아, 그럼 가자. 응, 그래레레미. <clears throat> 쟤네는 왜 말장난하지? 그렇지, 테레스? 음, 음. 아, 그, 그렇게 무섭게 째려보지 마. 자, 그럼 발사 준비. 음. 자, 날라간다. 무거워서 못 날아가네. 그럼 내가 직접 찾아오는 수밖에. 쌩! 자, 아래 되찾았어. 쌩! 드디어 아래를 되찾았다. 악나라. 우리처럼 말장난하는 면. 그러게 척도 말장난 제니. 쟁이 냉면. 나 냉면 먹고 싶다, 람지. 이봐, 테레스, 이제 가자. 레드, 레드가 있는 곳으로. 알겠어. 아, 안 돼. 잡으러 가자. 허타타타. 나도, 나도. 자, 도망가 볼까? 자, 아, 잠깐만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우리 앵그리버드들에게 힘이 된답니다. 여러분, 우리